맛있다.
안녕하세요. 샐리우드의 셀리입니다. 오늘은 다시 <laughs> 오늘은 제가 각도 절단기 테이블을 만든 지 4일차인데요. 제가 소개드리고 싶은 제품이 있어서 소개드리고 다시 각도 절단기 테이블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크레그라고 적혀져 있어요. 이게 각도 절단기에 장착할 지그입니다. 짠! 보이시죠? 제가 사실 지금까지는 여기에 있는 각도 절단기를 사용했어요. 이게 스탠리 제품인데요. 슬라이딩이 안 되고 절단할 수 있는 폭이 좁은 게 단점이었고요. 약간 임시로 장착해 놓고 쓰고 있어서 이번에 제가 각도 절단기를 새로 장만해야겠다 해서 슬라이딩 각도 절단기를 주문을 했고요. 이번에는 좀 작업하기 편하게 하고 싶어서 이 kreg 지그를 구매했습니다. 제가 테이블을 만들고 난 다음에 가장 마지막 단계로 장착을 해볼 건데 저 혼자 뜯을 수가 없잖아요. 오픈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rack and Stop System이라고 돼 있어요. 이 안에 스토퍼도 있는 것 같아요. 안에 파란색으로 돼 있는데 이게 알루미늄이에요. 색깔 진짜 이쁘죠? 이거 예전에 각인기 빨간색 그런 느낌이에요. 이게 4개가 있어요. 4개를 연결하는 것 같고요. 스토퍼 2개, 그리고 이것도 스토퍼 끼우는 도구인 것 같고요. 그리고 줄자 2개, 이런 부속품, 이게 답니다. 저도 이제 하면서 봐야겠지만 일단 테이블을 만들고 난 다음에 장착하면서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 그럼 나머지 테이블 만드는 작업 먼저 하고 있을게요. 바이! 짠! 각도 절단기 지그를 설치했습니다. 제가 예전에 영상에서 이 kreg 지그를 언박싱하는 영상을 남긴 적이 있는데요. 이걸 어떻게 설치하나 하고 공부하면서 어떻게 저떻게 설치를 했어요. 이게 설치하면서 가장 중요한 점이 여기 각도 절단기에 있는 이 받침대랑 얘랑 턱 없이 맞아야 돼요. 얘를 어디다 설치할 건지 정확하게 재야 되거든요. 그런 정교함이 좀 필요했습니다. 이 각도 절단기도 그렇고 여기 지그도 그렇고 서로서로 단차가 생기게 돼요. 그래서 여러 번 사이즈를 재고 다시 내려보고 그러면서 여기 띄어지는 미리수를 잘 계산해서 잘라내야 되고, 이런 정교함만 있으면 잘 설치해서 쓰실 수 있을 거예요. 여기 보면 상판 길이에 맞춰서 자르고 그 위에다가 이 지그를 이어 붙였는데요. 이건 알루미늄으로 돼 있고 이건 목재로 돼 있잖아요. 근데 여기에는 따로 구멍이 나 있거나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임의로 구멍을 여러 개 내서 이 목재랑 같이 결합을 시켰어요. 그리고 제가 좀 간과했던 부분이 있는데 이 스토퍼 같은 경우에는 잠금 장치가 뒤쪽으로 나 있습니다. 이 뒤에 공간이 어느 정도 돼야 돼요. 제 손도 들어가고 잘 움직일 수 있게 돼야 되거든요. 그런데 제가 상부장을 짜놓았잖아요. 이 계산을 못한 거죠. 왔다 갔다도 제대로 잘 안 돼서 못 쓰고 있어요. 지금 현재는 이걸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세트로 사서 지그들이랑 스토퍼 이렇게 두 가지 줄자 이렇게 들어있어서 설치를 했는데 양쪽으로 쓰실 분들은 요거 필요하신 걸로 따로 구매하셔서 이쪽에 또 달아도 괜찮죠. 제가 예전에 간이로 만들어서 쓰던 각도 절단기 테이블에는 이 지그가 없었어요. 그 목재 하나하나 자로 재서 선을 그어서 잘라야 됐거든요. 확실히 시간이 많이 들었어요. 그런데 지금 여기는 스토퍼에도 보면 빨간색 선으로 미리수를 정확하게 맞춰서 잠그고 할 수 있거든요. 필요한 사이즈만큼 정확하게 자를 수 있는데 반복 작업이 가능하다는 거, 미리수를 따로 잴 필요가 없다는 거, 시간 절약이 된다는 거, 이런 점이 되게 유용해요. 여러분들도 혹시 각도 절단기 테이블 만들 일 있으면 저는 추천하고 싶습니다. 단, 각도 절단기와의 단차가 없어야 된다. 이 뒷부분은 공간이 어느 정도 있어야 된다. 그 부분만 신경 쓰시면 되게 잘 활용하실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뵐게요.